자, 봅시다. 이제 오늘부터 뭘 배울 거냐면요. 자, 이중적분 들어갈 겁니다. 이중적분. 지금부터 이제 시작해서 다중적분, 즉 이중적분이랑 그다음 삼중적분 들어갈 거고, 그 뒤에는 이제 선적분과 면적분, 그쪽이 좀 개념이 어려워요. 그래서 이제부터는 이제 대학교 때만 배우는 내용을 시작할 겁니다. 자, 근데 일단 그 전에 우리가 고등학교 때 배웠던 적분 먼저 한번 잠깐 보고 갈게요. 우리가 고등학교 때 적분을 뭘 배웠었냐면, 예를 들면 어떤 이런 함수가 y는 fx라는 함수가 이렇게 있을 때, 예를 들면 a부터 시작해서 b까지 요 면적을 찾고 싶을 때 요걸 우리가 원래 어떻게 구했었냐면 얘네를 잘게 쪼갰죠. 그쵸? 여기를 이렇게 잘게 쪼개가지고 요 한 부분의 요 길이를 우리가 뭐로 잡았냐면 델타 x라고 잡았어요. 그쵸? 그 다음에 요 길이를 뭐라 잡냐면 얘를 f의 델타 x가, f의 x star가 되겠죠. 저희 x star가 뭐냐면 델타 x를 대부분 우리가 어떻게 잡냐면 b에서부터 a까지의 구간을 n등분한 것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얘를 n분의 b-a라고 잡았었고요. 그쵸? 그 다음에 x star가 뭐냐면, 정확하게 x star라는 건 대학교 때랑 고등학교 때랑 조금 이 개념 잡는 게 조금 다른데, 일단 고등학교 개념으로 갈게요. 고등학교 개념은 어떻게 하냐면 얘를 n등분을 딱 때려요. n등분을. 그러면은 이 처음이 지금 a죠. 그러면 요 두 번째 얘는 뭐가 되냐면 여기서 이만큼 갔단 말이야. 이만큼. 이 길이가 뭐냐? 이 길이가 n분의 b-a예요. 그쵸? 왜냐면 이 b-a라는 길이를 n등분했으니까 요 하나의 길이는 n분의 b-a가 되겠죠. 그쵸? 그러면 요 점의 좌표는 뭐가 되냐면 a 더하기 n분의 b-a 이렇게 되겠지. 그치? 그럼 이 다음 건 어떻게 될까? 요 다음 좌표는 얘는 뭐가 되냐면 얘는 a 더하기 n분의 b-a를 몇 번 한 거예요? 두 번 더해준 게 되겠죠. 그쵸? 자, 이런 식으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고등학교 과정에서는 뭐라고 배우냐면 이 x star라는 거를, 요 임의의 x star를 뭐로 잡냐면 a 더하기 n분의 b-a인데 얘를 k번째, k번 더했을 때 그 점을 우리가 x star라고 하는데요. 대학교에서는 어떻게 하냐면, 대학교는 조금 달라요. 대학교 어떻게 잡냐면 대학에서는 이렇게 잡습니다. 얘를 a 플러스 n분의 b-a 곱하기 k고, 그치? 아, k-1이라고 할게요. 첫 번째 항. 얘 같은 경우는 a 더하기 n분의 b-a의 k번째 이렇게 되겠죠. 그쵸? 자, 이럴 때 x star를 어떻게 잡냐면 대학교에서는 그냥 여기에 있는 임의의 점을 x star라고 우리가 잡습니다. 근데 사실 뭐 별 차이는 없어요. 그냥 잡는 거의 개념에 살짝 차이가 있는 거지. 어차피 우리가 limit를 n으로 무한대를 보내면 어차피 얘네들은 다 촘촘하게 갈 거기 때문에 상관은 없는데, 대학교에서 배우는 개념 자체가 그렇다는 거. 아마 대학에서 배운 학생들은 그렇게 배웠을 거예요. 그렇죠? 뭐 K번째 이런 걸 안 배우고 그냥 교수님들마다 좀 다르긴 하지만 대체로 이렇게 배웁니다. 그 미적분학 스튜어트, 제임스 스튜어트에서도 그렇게 서술을 하거든요.
그래서 어찌됐건 간에 요 임의의 점을 잡아놓고, 그치? 이 임의의 점을 잡아놓고 그 다음에 이 fx star랑 그 다음에 이 델타 x 요 부분이랑 곱해가지고 요런 조그만한 뭘 잡아요? 사각형, 사각 기둥을 잡죠. 그쵸? 그래서 이 사각 기둥을 다 어떻게 해요? 처음부터 시작해서 끝까지 다 더해주죠. 그쵸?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쓰냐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시그마 k가 1부터 시작해서 무한대까지 f x star k라고 할게요. 그냥 이렇게 해서 여기다 델타 x까지 곱한 거가 들어가게 되죠. 그쵸? 델타 x가 여기서는 n분의 b-a가 될 거고요. 그래서 얘를 무한급수를 정적분으로 바꿔주면 결국 이게 integral a부터 b까지 fx dx다. 요렇게 우리가 구했었습니다. 그쵸? 그래서 결국엔 얘는 뭘 의미하는 거냐면 이 면적을 의미하는 거였어요. 그쵸? 그러면 이제 이중적분으로 바뀌면 정의역이 뭐로 바뀌냐면 정의역이 여기서는 x를 정의역으로 잡았었지만 우리가 이제 이변수 함수 z는 fx, y라는 이변수 함수로 넘어가면 x랑 y가 둘 다 정의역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그때는 요 델타 x라는 애가 뭐로 이루어지냐면 넓이로 이루어집니다. 조그만한 사각형의 넓이로 주어질 거예요. 그거에 대해서 이제부터 배워볼게요. 자, 그림을 하나 갖고 왔습니다. 자, 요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얘는 지금 x는 a부터 b까지 움직이는 거고, 그 다음 y 같은 경우는 c부터 d까지 움직이는 경우죠. 그러니까 얘 같은 경우는 정의역이 지금 x는 a부터 시작해서 b까지인 거고, 그 다음에 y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냐면 c부터 시작해서 d까지라는 요런 정의역을 갖고 있는 인 겁니다. 됐죠? 그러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시그마 k가 1부터 시작해서 무한대까지, 얘는 이제 변수가 두 개니까 ij로 잡읍시다. I가 1부터 시작해서 뭐 m까지, 그 다음에 i가 얘는 j로 갑시다. J가 1부터 시작해서 n까지 이렇게 가지고 f에 xi star 그 다음에 컴마 y j star 곱하기 델타 xi 곱하기 델타 yi가 되는 거, yj가 되는 거겠죠. 그쵸? 아, 그럼 얘는 n을 무한대로 보내는 게 아니고 n이랑 m 둘 다 무한대로 보내야겠죠. 요렇게. 그냥 아까 했던 거에서 뭐만 달라진 거야? 아까 한 거에서 하나 변수만 더 늘어난 것 뿐입니다. 그쵸? 그러니까 개념은 아까 앞에서 고등학교 때 했던 내용이랑 똑같아요. 그래서 결국에는 얘는 뭐가 되냐면 integral, integral 두 개가 생깁니다. 그리고 여기는 fx, y가 들어오게 되고요. 여기는 dx, dy가 들어가게 됩니다. 물론 dy, dx여도 되고 dx, dy여도 돼요. 이 순서에 대해서는 나중에 뒤에서 얘기할 건데 이게 순서를 바꿔도 상관없을 때가 있고 바꾸면 안 될 때가 있습니다. 중요한 거는 이제 여기에 dx가 왔으면 이 integral에 걸리는 게 얘예요. 그러니까 여기선 a부터 b까지가 와야겠죠. 그쵸? 마찬가지로 이 dy에 걸리는 건 이 바깥쪽에 있는 integral입니다. 그러면 얘는 c부터 d까지가 잡히겠죠. 그쵸? 그래서 결국에는 이 부피가 뭐가 되냐면 이거의 값과 똑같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1변수에서는 적분을 했을 때 뭐가 나왔어요? 넓이가 나왔죠. 그쵸? 근데 이변수 함수에서는 이중적분을 하게 되면 결과값이 뭐가 나오냐면 부피값이 나오게 됩니다. 차원이 하나 늘어나니까. 그쵸? 이렇게 되는 거예요. 됐죠? 그럼 이제 우리가 이걸 어떻게 계산하는지에 대해서 이제 계산을 한번 같이 해봅시다. 자, 반복적분, 이중적분이라고도 하는데 이거를 계산해라 라고 했어요. 그쵸? 자, 그럼 일단 안에 있는 dx부터 계산을 할게요. 얘부터. 그럼 integral 0부터 1까지 시작해서 1 플러스 4xy dx를 계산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x에 대한 적분이니까 y는 무슨 취급이에요? 상수 취급 되겠죠. 그쵸? 그럼 얘를 적분하면 x 더하기 2x제곱 y에다가 0부터 1까지 집어넣는 게 될 거고, 그럼 집어넣으면 1 플러스 2y 마이너스 0이니까 1 플러스 2y가 되겠죠. 그리고 나서 이제 바깥에 얘를 또 적분해야 되니까 1부터 3까지 1 플러스 2y를 dy에 대해서 적분하면 되겠죠. 그럼 얘는 y 플러스 y제곱에다가 이렇게 들어갈 테니까 3 플러스 9 빼기 1 빼기 1 이렇게 들어갈 테니까 답이 12 정답이 되겠죠. 그쵸? 이렇게 계산한다는 거. 그래서 중요한 건 요 dx는 요 안에 있는 걸려 있는 거고, 그 다음에 dy는 바깥에 걸려 있는 거다. 요게 중요합니다. 됐죠? 하나만 더 해볼게요. 자, 요걸 적분하래요. Dy부터 이번에는 하라고 하네. 그치? 그럼 dy부터 갑시다. Y분의 x 더하기 x분의 y dy 요걸 계산할 건데, 그러면은 앞에 거는 어떻게 되겠어요? X 곱하기 lny가 되겠죠. 그쵸? 왜냐면 lny, y분의 1 적분하면 lny니까. 그 다음에 더하기 여기는 2분의 1에 x분의 y제곱 들어가면 되겠지. 그치? 그 다음에 여기는 1, 2 이렇게 들어가겠죠? 그럼 y에다가 2 집어넣으면 x 곱하기 ln2 더하기 y에다 2 들어가면은 x분의 2 이렇게 될 거고, 1 들어가면 여기 0 되고 1 들어가면 마이너스 2x분의 1 이렇게 들어가겠네. 그쵸? 그럼 이걸 또 어디에 대해서? X에 대해서 또 적분을 때려주면 되겠죠. xln2 플러스 x분의 2 마이너스 2분의 1 곱하기 x분의 1 dx 요거 해주면 되니까 요거 계산하면은 2분의 1 x제곱 ln2 그 다음에 더하기 2 lnx 그 다음에 마이너스 2분의 1 lnx. 그래서 1부터 4까지 집어넣으면 되겠죠. 4를 집어넣으면은 8 ln2 그 다음에 플러스 4 ln2 4를 집어넣으면 2가 앞으로 그러니까 2의 제곱이니까 앞으로 떨어진 것까지 계산한 거예요. 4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ln2 그 다음에 1 집어넣으면 0, 0 되고 1 집어넣으면은 마이너스 2분의 1 ln2 이렇게 되겠죠. 그럼 요거 계산하면 8이랑 4 더하면 12 빼면 11, 그럼 2분의 22, 그러니까 답은 2분의 21이 되겠네. 요게 정답이 됩니다. 됐죠? 계산이 그렇게 어렵진 않죠. 적분하는 거랑 똑같으니까. 자, 그 다음에 평면 여기 아래 놓이고 그 다음에 영역 위에 놓인 입체의 부피가 얼마냐고 물어봤어요. 그쵸? 그러면 얘는 어떻게 바꿔주면 되겠어? Z는 12-3x-2y 이렇게 바꿔줘서 결국 적분 때려주면 되겠죠. 그쵸? 부피 구하라고 했으니까 얘는 x부터 갈게요. 0부터 1까지 마이너스 2부터 3까지.
자, 근데 잠깐만, 여기서 조금 헷갈리는 학생들이 있을 거야. 뭐냐면 선생님, 그러면 범위가 이렇게 주어졌는데 x부터 하던가 y부터 하던가 상관없는 건가요? 뭐 순서를 어떻게 가야 돼요? x 먼저 해야 되나? 아니면 y 먼저 해야 되나? 이거 어떻게 되는 거예요? 요거는 뒤에서 우리가 푸비니 정리라는 걸 배우면서 얘기를 할 건데, 일단 결론만 얘기하자면 이런 상수로 되어 있는 범위에서는 이 앞뒤의 범위가 어떻게 되던 간에 상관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바뀌어도 돼요. 그러니까 dx 먼저 해도 되고 dy 먼저 해도 됩니다. 이건 나중에 뒤에 푸비니 정리하면서 얘기를 할게요. 자, 그럼 얘가 12-3x-2y dx부터 갈게요. 난 dx부터 간다 했으니까. 그럼 얘를 dx부터 하면은 integral 마이너스 2부터 3까지는 그대로 있고, 요거 안에 걸 적분 때리면 12x 마이너스 2분의 3 x제곱 마이너스 2yx 이렇게 될 테니까 여기다 1 집어넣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0, 1이니까 1 집어넣으면 12 마이너스 2분의 3 마이너스 2y 되겠죠. 0 집어넣으면 싹 다 0 되고, 그럼 얘가 2분의 24에서 3 빼면 21, 그 다음에 마이너스 2y dy가 되겠죠. 그러면 얘는 2분의 21 y 그 다음에 마이너스 y제곱 이렇게 들어갈 테니까 2분의 63 마이너스 9, 그 다음에 마이너스 괄호치고 마이너스 2 집어넣으면은 마이너스 21, 마이너스 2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4 이렇게 되겠네. 그쵸? 그러면은 2 플러스 25네. 그럼 얘랑 계산되면 얼마야? 16? 그치? 그럼 32, 32 다음 답이 얼마야? 2분의 95가 정답이 되겠네요. 그쵸? 그래서 요게 정답이 될 거고요. 자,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 자, 곡선 Z는 이거일 때 지금 보니까 Z는 0, Z는 0이 뭐예요? X, Y 평면이죠. 그쵸? 그거랑 X는 0이랑 X는 0이면 뭐냐면 얘 Y축이고 Y는 0이면 얘죠. 그 다음에 Y는 4분의 파이, Y는 4분의 파이. 잠깐만. 아, 미안. 여기 이거 하나가 빠졌네요. 뭔가 이상하다 했어. 이게 빠졌어요. 내가 수정해 놓을게요. 이거는 뭐가 빠졌냐면 y는, 아, y가 아니고 x는 2가 빠졌네. 미안. X는 0, x는 2, y는 0, y는 4분의 파이. 뭔가 좀 이상하다 했어. 자, 얘 빨간 색깔 이거랑 이거가 지금 x는 0, y는 0이고 그다음 y는 4분의 파이가 얘죠. 얘가 y는 4분의 파이. 그 다음에 x는 2는 어딨냐면 x는 2 이렇게 되겠죠. 그쵸? 그럼 요 영역이네. 그치? 그러면은 얘는 다시 쓰면은 x가 0부터 시작해서 2까지인 거고 y는 0부터 시작해서 4분의 파이까지인 거죠. 그쵸? 그러면 적분만 하면 되니까 integral 어서 integral 두 개 해놓고 0, 나 x부터 갈게요. X부터 가면은 0부터 4분의 파이까지 여기가 x의 시컨트 제곱 y dx dy.
그럼 요 계산하면은 integral 0부터 4분의 파이까지, 요건 좀 빨리 계산 되겠죠? 2분의 1 x제곱인데 2분의 1 x제곱 시컨트 제곱 y인데 거기다 2 집어넣고 0 집어넣으면 2 집어넣으면은 2분의 1 x제곱 2 시컨트 제곱 y가 되겠네. dy 요거 계산하면 되겠지. 그러면은 이게 뭐예요? 2 곱하기 요게 탄젠트 y니까 0 4분의 파이. 그러면 1이니까 답은 2가 되겠네. 그쵸? 이렇게 해서 일단은 이중적분에 대한 개념 얘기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뒤에는 푸비니 정리 1이랑 그다음에 푸비니 정리 2 이렇게 해서 두 가지 푸비니 정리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푸비니 정리 여기까지 할게요.